Sing that shit. Yeah.
어, 충전재는 보통 통상적으로 덕다운, 구스다운, 오리랑 거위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구스다운이랑 덕다운은 천연 충전재인 반면에 이제 인조적인 충전재 웰론이라는 충전재가 나와서 그것도 되게 따뜻하다고는 하는데 천연 충전재만큼 따라올 수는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구스다운이던 덕다운이던 이제 구매하시기 전에 보면 깃털이 솜털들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뭔가 공기층을 형성해줘야지 더 보온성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팔십 대 이십, 뭐 구십 대 십 막 이런 식으로의 비율로 제작되고 있는 것 같아요, 충전재들이. 그리고 또 필파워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뭐 쉽게 말해서 우리가 막 패딩을 막 이빠이 막 구기고 막 이랬는데 다시 부풀어 오르는 속도, 복원력을 의미하는 게 필파워예요. 이 필파워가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충전재의 음, 질, 퀄리티가 좋은 제품이다 라고 볼 수가 있대요. 공기층이 잘 형성돼 있어서 복원력이 좋은 거니까 더 따뜻한 거다. 그래서 보통은 기본적으로 필, 필파워 육백 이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제 막 우리가 대장급이라고 부르는 헤비한 패딩들은 한 팔백에서 팔백오십 정도의 필파워까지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뭐 칠십 대 삼십 정도 비율에 육백 필파만 가지고 있어도 한국에서 따뜻하게 살기는 충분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디자인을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시고 보온성에 적합한 아이템을 찾는 분들이라면 그 수치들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